여러분, 신앙생활은 다른 말로 말하면 우리의 중심을 바꾸는 거예요. 내가 원하고 내가 소원하고 내가 계획하는 걸 얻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으로 하면 여러분들의 모든 삶은 오늘부터 잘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말 한마디 하더라도 행동 하나도 하나님이 원하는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신앙은 하나님의 사람인가 아닌가, 즉 내 중심인가 하나님 중심인가, 이것만 보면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불황에도 호황을 누리는 사람은 늘 패턴 자체가 완전히 하나님 중심이에요. 여러분들 스마트폰 우리 들어갈 때 패턴 긋고 들어가잖아요. 뭐 지문이든 뭐든 똑같아요. 하나님은 똑같은 패턴으로 축복하셔요. 성경이 가지고 있는 구조가 그래요. 저는 여기서 목회를 배웠고요. 성경을 통해서 삶의 지혜를 얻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말하면 30년 동안 담임 목회하면서 한 번도 하나님은 실패케 안 하셨어요. 모든 걸 되게 하셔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잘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원하는 패턴이 무언가 그것만 했어요. 기도하면 기도하고요. 잘못하면 회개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냥 주일날 예배 선포하고 설교하고 계속 그걸 반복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잔머리 굴리고 야근수 쓰고 뭐 자기 잔깨 이런 거 원치 않아요. 그냥 우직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나가면 우리의 모든 것들이 되어진다. 이 믿음 갖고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아브라함도 반복된 실수가 있었고 이삭도 반복된 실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모든 것이 보면 그들의 패턴 자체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쪽으로 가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한마디 말하면 믿음으로 살면 된다는 거예요. 경제가 어떻고 정치가 어떻고 불황이 어떻고 이런 거 다 거두절미하고 그냥 하나님 중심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1절 이렇게 말하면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렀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흉년 들었어요. 흉년 들으면 흉년을 갖다가 해결하려고 내려가야 되죠. 있는 쪽으로. 애굽으로 내려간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 이르렀다 그랬어요. 여러분 창세기 12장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부르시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는데 거기 가난이 오니까 흉년이 오니까 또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때도 애굽으로 내려갔고요. 지금 이 그랄까지 간 이 이삭도 내려가려고 하는 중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주하라. 야, 이상하다. 아브라함 때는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내려갈 때 그냥 두셨어요. 근데 왜 이삭은 또 내려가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여러분, 아브라함 때 애굽에 내려가 가지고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러분, 사라가 너무 이쁘다고 생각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어요. 그렇게 해서 바로 왕과 어떻게 잘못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완전 바로 왕을 혼냅니다. 그리고 그때 뭘 보이자면 세상의 왕 중의 왕은 하나님이시고 바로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선포하는 그러한 장면이 있어요. 근데 오늘 이삭은 내려가지 말라고 합니다. 왜? 이삭에게 주어진 것은 뭐냐면 아브라함은 갈대아우를 떠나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 가지고요, 가나안 땅을 지키는 것이 이삭의 사명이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게 사명이고 이삭은 가나안 땅을 지키는 게 사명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려가지 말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통해서는 애굽의 왕 바로가 아무것도 아닌 것을 보여줬다면 이삭 너를 통해서 하나님이 여전히 함께 하신다라는 믿음을 보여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3절에 보니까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이 그랄 땅, 그러니까 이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이 땅에 그냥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다. 여러분, 함께하는 축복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함께 있으면 내게 복을 주시고 또 뭐라고 그래요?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주겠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관계 회복이 복의 관계예요. 지금 여러분들 보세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지 않은 사람들이 얼굴 모습 보면 다 침울해 있어요. 제가 너 시험을 당해 범죄치 말고 찬양 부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된 사람은 눈도 반짝, 코도 반짝, 입도 반짝, 반짝반짝 얼굴이 광이 나요. 근데 하나님과 관계가 안 되는 사람은 얼굴이 기가 확 죽어 있어. 아무리 고운진 갖다 발라도 안 돼. 아, 모르시는구나. 비싼 거예요, 그거. 네. 여러분, 근데 하나님과 관계 회복되어지면 너무너무 얼굴이 반짝반짝해요. 그리고 생기가 발랄해요. 이런 사람들은 어떤 불황이 와도 조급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기 때문에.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복을 주시죠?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다 주리라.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맹세한 것을 다 이루을 것이다. 지금도 경제가 나빠요. 정치가 어때요? 뭐 정치가 큰일 났어요. 뭐 좌파가 어떠고 우파가 어떠고. 아우, 제발 그런 말 좀 그만하라고 그래. 왜? 여러분, 한국 교회가 그런 교회 아니에요. 목사 몇 명 갖다 감옥에 넣는다고 망하는 교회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그거 가지고 막 그냥 우왕좌왕하고 뭐 그럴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경제, 정치 모든 것 다 붙들어 주시고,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 드렸, 지난 금요일에 그런 말씀 드렸는데 뭐예요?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임하고 그 다음에 성령의 불이 강하게 임한 민족이 대한민국이에요. 1907년에 평양 장대께서 일던 성령의 불이 그때 불이 붙었어요. 세상의 불은 붙으면 어떻게 됩니까? 모든 걸 다 태워서 손해를 나게 해요. 근데 성령의 불이 붙으면 민족이 살리고 민족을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모든 경제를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제가 이 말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패턴이 뭐냐면 하나님 중심으로 가라. 성령의 불을 받아라. 세상의 불을 받아봐야 세상의 불은 다 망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불을 받으면 다 일어납니다. 교회들이 일어납니다. 오늘 아브라함도 이삭도 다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무슨 믿음의 조상이 되고 그런 가나안 땅을 지켜 그냥 그 안에 있기만 해. 내가 너를 창대케 할 것이다. 내게 복을 줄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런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복 중에 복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주변이 복을 받는 게 복이에요. 여러분이 가정이면 그 가정이 복을 받고요. 여러분 직장 직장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셉이 가는 곳마다 복을 받는 것처럼 그런 복이 많은 그런 복 중에 복을 받는, 여러분만 들어가면 자꾸 트러블 메이커가 되고 여러분만 들어가면 모든 게 안 되어지고 그게 아니고 여러분만 가면 뭐가 되는 거예요. 그냥 병든 자가 병이 낫고요. 모든 게 되어지는 거예요. 뭐라 그럽니까? 4절에 보니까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하겠다. 뭐라 그래요? 번성하게 하겠다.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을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천하 만민이 뭐예요? 네 후손 중에서 천하 만민을 구원할 예수가 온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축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복 중에 복은 뭐다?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는 복의 근원이 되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 복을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이 교회 와서 생명 속에 여러분 하나 때문에 막 부흥하는 복을 받아야지. 당신 때문에 교인들이 자꾸 시험 들고 막 떠나고 그러면 안 되잖아요. 교회가 되어줘야죠. 예? 여러분 뭐 대통령이든 모든 유정자 뭐 정치인들 마찬가지예요. 그 사람 때문에 주변이 복을 받아야 되잖아요. 잘 돼야 되잖아요. 그 사람 하나 때문에 잘 되는 그런 복을 받아야지. 그 사람 하나 때문에 주변이 다 완전히 그냥 이상해지면 그게 잘못된 사람이에요. 여러분 거기서 아, 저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의 복을 받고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5절 이렇게 말하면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법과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여러분 아브라함이 뭐 하나님께 뭘 순종해서 뭐 규례, 뭐 법리와 규례를 지켰습니까?
아브라함도요, 계속 애굽 내려가죠. 실수하죠. 하갈 데려다가 애기 낳죠. 별의별 실수가 많았어요. 근데 창세기 22장에 이삭을 드리려고 할 때 온전하게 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 보신 거예요. 야, 이제 됐구나. 이 아브라함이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구나. 그것 통해서 이삭을 축복하겠다는 거예요. 우리 여러분들 예수 잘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모님들이 잘 보여야 돼. 믿음의 본을 보여야 돼. 자녀들은 부모님의 등판을 보고 자란단 말 있잖아요. 예? 자녀들에게 늘 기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아주 철저하게 패턴을 잘 가르쳐. 그래야 여러분 가정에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 붙들고 늘 순종하고 그렇게 살아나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평생 나그네 같은 인생인데 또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염려 근심 걱정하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만 그냥 추구하고 살아가지 말고 좀 헌신도 하고 봉사도 하고 충성도 하고 그렇게 살아가시는 믿음의 주인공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거예요. 그래서 이삭이 계속해서 그랄 지방에 머물러. 그랄이 어디냐면요, 이 길 하나만 건너면 애굽이야. 그러니까 막바지까지 간 거예요. 양다리 걸친 거죠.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라도 복을 주셔. 그 말을 들었다고. 예? 그나마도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여러분들 오늘부터 딱 하나만 해. 하나님 중심으로 자꾸 가요. 모든 생각도 우리의 말도 우리 행동도 모든 것 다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제가 아직 목회 30년 동안 계속해서 수백 개 부흥 집회 다니면서 했던 게 뭔지 아세요? 그거예요. 무조건 하나님 중심으로 가라. 교회 말썽 나는 게 뭐냐면 사람 중심으로 가면 교회가 말썽 나는 거예요. 그냥 잘못된 건 주님 앞에 통회 자복하고 잘 되도록 자꾸 격려하고 북돋아주고 그렇게 해라. 그래서 제가 11조 교회를 만든 거잖아요. 첫 번째는 뭐예요? 시간에 11조 해라. 새벽 기도 해라. 날에 11조 해라. 주일 성수해라. 물질 11조 해라. 그냥 11조로 온전하게 드려라. 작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드려라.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기도하라. 예배할 수 없는 시간을 쪼개서 기도해라. 할렐루야. 몸이 아파도 나와라. 에? 다리가 부러져도 부러진 다리 끌고 나와라. 그러면 붙여준다 하나님께서. 아멘 좀 세게 해봐. 그런 믿음의 주인공 되시길 축원합니다. 안 된다고 못한다고 힘들다고 죽겠다고 그러면 인생이 안 풀리는 거예요. 그거예요. 예? 하나님께 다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7절에 보니까 그 사람들 그의 아내에 대하여 갑자기 또 이 말이 터져 나올까요? 그랄에 너무 머무르니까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 백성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합니다.
아니, 여지껏 이렇게 잘하다가 왜 갑자기 아내가 또 뺏길까 봐 두려워. 이 사람이 두려움이 문제예요. 두려움은요, 우울증 가지고 공황장애가 두려움은 참 이 두려움이 모든 질병의 원인이에요. 오장육부가 썩어들어간 게 뭐냐면 다 두려움 때문에. 두려우면 밤에 잠을 못 자. 잠을 못 자니 밥맛이 없죠. 밥맛이 없죠. 위가 문제가 오겠죠. 그러면 뭐 오장이 다 연결돼 있으니까 다 합병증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시간 두려움은 다 예수에 물러갈지어다. 염려 근심하지 말고 다 맡기고 승리하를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왜 두렵다 그랬어요? 리브가가 너무 이뻐서. 내가 이런 말씀 드릴게요. 이쁜 여자 피곤해요. 자유롭게 생겨야 편합니다. 이쁜 여자 데려놔봐야 맨날 그거 감시해야 되고 얼마나 피곤해. 3개월이면 이쁜 거 다 없어져 버려. 근데 자꾸 이 피곤해 인생이. 남자도 똑같아. 잘생기고 피곤해요. 그러니까 그냥 눈, 코, 입 제대로 붙어있으면 그렇게 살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아멘, 아멘. <laughs> 그냥 밖에 나가도 너가 쳐다도 안 보는, 이 편하잖아요. 뭐 리브가 얼마나 이쁜지 모르지만 자기나 이쁘지. 이쁜 것 같아. 왜? 아비멜렉이 또 봤대잖아. 에? 에? 대충 대충 생겨도 대충 살아. 그냥 건강만 하면 돼. 그래도 이쁜 게 좋아? 여러분들 무슨 말 하냐면 두려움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자기가 그런 두려움을 가지니까 얼마나 피곤하게 삶이. 이 그랄 땅에 오래 거주한 게 문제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인생을 다루시는 방법이 다 달라요. 근데 신기한 것은 뭐냐면 아브라함에게 있던 하나님과 이삭을 다루는 하나님이 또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다 뭐 하나님은 여러분 각자 각자 각자의 하나님이 I am that I am이야. 나는 나야. 난 누구와 비교할 수 없는 나야. 우리 새명성이 새명성 교회야. 어떤 교회가 비교가 안 돼. 아멘. 내가 믿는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의 하나님이 아니고 나의 하나님이야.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은 다 달라요. 야곱의 하나님도 달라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모든 패턴 가운데 중심만 바꾸면 모든 걸 축복한다라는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랬더니 이 하나님께서 뭐예요? 이삭에게 뭐예요? 11절에 보니 12절에 보니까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셨다 그랬어요. 야, 100배나. 100배. 이 말은 뭐냐면 100배나 농사했다. 유목민이잖아요, 원래 이삭은. 근데 농사라는 건 뭐예요? 전혀 해보지도 않은 거잖아요. 농사했다는 것은 뭐 씨를 뿌렸다는 말이에요. 원어에 씨를 뿌렸어. 씨를 뿌렸는데 그게 100배가 되었어. 기준이 뭐예요? 100배 기준. 한 번 농사도 안 해봤는데 기준이 뭐냐고.
이 당시에 그랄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많이 얻어봐 수출이 20배, 30배밖에 안 돼. 근데 이삭은 씨를 뿌렸는데 100배가 되었대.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누가 복을 주셨어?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복을 주셔야 되는 거야. 내가 아무리 씨를 뿌린다고 됩니까? 여러분, 저도 시골 출신인데 이 씨를 뿌린다고 됩니까? 오이 심었잖아. 오이 심어가 이렇게 매가지고 이렇게 매놓으면 오이가 쭉 타고 올라가서 오이를 열려요. 근데 오이가요, 올라가다 보면 이게 다 꼬부라져, 오이가. 다 꼬부라져. 꼬부라진 오이는 농약을 안 먹은 오이다. 길쭉한 오이는 농약을 먹은 오이다. 가지도 이렇게 꼬부라져요. 농약을 안 먹으면. 근데 길쭉한 오이, 가지는 농약을 먹으면 길다래져요. 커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농사가 그냥 되는 게 아니야. 계속 가서 잡초 뽑아줘야 되지, 물 줘야 되지, 약 줘야 되지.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근데 오늘 갑자기 그냥 씨만 뿌렸더니 이삭은 100배 축복받았대. 이런 거 아니잖아요. 이건 믿음 생활도 마찬가지예요. 나 그냥 가만히 있어도 하는 게 복을 주셨대. 이거 아니에요. 와서 기도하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봉사하고 우리 삶을 하나님 쪽으로 바꾸고 패턴을 바꾸고 찬양대하고 또 봉사하고 기관활동하고 목장하고 학교 주일학교 교사하고 막 이렇게 하나님 앞에 모든 방향을 하나님께로 바꾸고 오니까 하나님께서 100배의 축복을 주신다 이 말이지. 나는 가만히 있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런 복을 요구하니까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복이 안 오니까 맨날 하나님 원망하는 거지요. 제가 항상 그런 말 하는데, 오리가 무리를 이렇게 갈 때 겉으로 보기에는 막 오리가 막 이렇게 가는 것 같잖아. 그죠? 근데 오리 이 물 위에 뜨는 발 밑에는 이 물갈퀴가 그냥 정신이 없어요. 그럼 위에서 이게 밑에서 수면 아래에서 이 진행되는 게 대단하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그냥 목회 그냥 나는 그냥 하는 것마다 잘 됐고 목회가 어땠고 뭐 교회마다 이렇게 세웠고 막 교회를 막 7개 이렇게 세워서 막 지금 고독에도 여기 와서 벌써 4개째 세웠다고 막 이러니까 우리 목사님 역시 잘 돼. 하는 것만 잘 되나 봐. 아우, 목사 대단하셔. 뭐가 대단해, 대단하긴. 그 밑작업이 얼마나, 아이고 어린아이 한 명까지 난도 기도하고 2분만 끝나면 내 방에서 이렇게 다 기도해주고 그냥 누가 또 오늘 또 애기 날아갔다고 또 그 기도해주고 그냥 아이고 그냥 가만히 애기 낳았으면 낳았어? 이런 게 아니야. 다 그냥 내가 시아버지가 돼야 돼. 또 그냥 시어머니 돼. 다 얘기 챙겨내줘야 되고 다 그냥 이절구절 다 해줘야 돼. 이렇게 해야 그게 되는 거예요.
그냥 막 명절에도 그냥 목장 리더 대학 한다고 뭐 코칭 스쿨 한다고 와가지고 그거 해주고 그냥 또 영상 다 틀어주고, 아이고 내가 생각해도 이렇게 살다간 진짜 지레 죽겠다. 그럴 정도로 해야 100배의 축복을 얻었다 이 소리가 듣는 거야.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들려주셔요? 두려워하지 말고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누구? 이삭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여러분 이왕이면 거부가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독교의 복은 다른 거 아니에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복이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향해서 패턴만 받고 방향만 받고 말 한마디를 해도 긍정적이고 감사하고 그냥 넘쳐나고 늘 기도하려고 하고 봉사하려고 충성하려고 하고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그냥 하던 거 더 플러스 플러스 더 더 모아 더 모아 더 모아 해야지 맨날 이것 줄이고 저것 줄이고 나 못하겠다고 이런 말 이러지 말고 예배도 그냥 막 시간 탁탁 정해서 나오고 은혜 받고 충만 받고 손에 손 번쩍번쩍 올라가고 그냥 박수 박수하고 막 옆 사람 오라면 찬양하면 옆 사람 인사하면 아유 잘 오셨으면 돼야지 이러지 말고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할렐루야 그렇게 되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한마디 할게요. 바빠도 중심을 예배 중심으로 바꾸라는 거야. 여러분이 교회 나와준다고 뭐 교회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복 받으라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께 우리의 방향만 바꾸면 복을 준다는데 그걸 못하고 있어요. 예? 여러분들 오늘부터라도 우리의 모든 불황을 타지 말고 불황이 와도 괜찮소. 하나님 이보다 더한 때도 역사하셨고 인도하셨고 축복해 주셨다라는 믿음 가지시고 늘 주님 중심으로 승리하시길 축원합니다. 제가 지금도 잊지 않는 간증거리가 있어. 저기 전라도 해남 땅끝마을 거기는 14개 교회 연합으로 모였어요. 연합으로. 연합 집회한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와서 부흥 집회 해달래요. 3일 동안. 이게 뭐 거기 연합 집회가 뭐 보통 강사에서 쓰는 데가 아닌데 날 보고 하라더라고. 그래서 내가 아유 감사하다고 갔죠. 근데 갔는데 그냥 뭐 거기 뭐 14개 있다 꽉 찼죠. 본당이. 꽉 찼죠. 근데 제가 이제 밥을 식사를 이렇게 하러 가면 장로님 한 분이 그렇게 그 당시에 봉고차지, 봉고차 스타렉스 있잖아요. 이거 몰고선 한데 이분이 그게 장로님이야. 세상에 계속 싫어와. 나 이분이 교회 유급 직원인 줄 알았어. 그래서 장로님은 교회에서 이렇게 뭐 사무장이나 이런 거 하셔요? 그랬더니 아니래. 그게 뭐 하셔요? 그랬더니 저는 오리 농장을 해요. 그러더라고.
오리를 몇 마리 키워요? 2만 마리 키워요. 그렇게 많이 키워요? 근데 그거 오리는 안 보고 그냥 이렇게 하시네요. 이게 예, 저는 그냥 오리는 맡겨도 하나님께 맡기고요. 여기가 새벽부터 운행하고 주일날 운행하고 수예배 운행하고 금요 성경 운행 다 운행하는데 자기 차로 그것도 또 교회 차도 아니야. 지가 차 사가지고 다 운행하고 태워다주고 태워가고 막 그러는데요. 이야, 그 간증하더라고. 근데 목사님 이상해요. 왜? 아, 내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께서 그냥 오리 농장을 다 지켜줘가지고 다른 데는 철새가 와가지고 그냥 이렇게 이거 저 뭐야 그 조류독감 있잖아요. 어? 저기 뭐 저 철새가 날라와가지고 이 감기 옮기는 게 조류독감이잖아, 그잖아. 그래가지고 다 폐사하는데 우리 농장만 안 온대. 그래가지고 다 오리들이 그냥 너무 건강하대. 야, 내가 그 간증 듣고 참 그래, 하나님이 하십니다, 장로님. 네, 그랬어요. 하나님이 하신다. 여러분들 이게 그냥 우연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여기 농사 씨 뿌렸어요. 근데 가을에 거들어 태풍이 확 와가지고 낙과돼 완전히 그냥 다 끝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지. 이런 축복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합니다. 제 작은 목회 인생이 된 게 얼마나 많겠어요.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정말 예수 믿을 때 얕게 믿지 말아요. 잔머리 굴리지 말아요. 막 머리 굴리고 눈 돌리고 내가 이해관계가 어떤가 손해 이 계산하지 말아요. 하나님의 능력 우직하게 그렇게 살아가시라. 그랬더니 여기 읽진 않았지만 이야, 이삭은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파니까 물이 나오네. <laughs> 우물 파기만 물이 나와. 하여간 사업을 하면 그냥 뭐가 터지는 거야 그냥. 그런 복을 받을지어다. 아, 사업이 잘 되니까 또 시기하네. 제가 이런 말씀 드릴게. 복 중에 복은 뭐냐? 시기하는 복을 받아야 돼. 저는요, 거침없이 사는 이유가 뭐냐면 그거예요. 내가 하나님께로만 향해 방향만 바꾸면, 패턴만 바꾸면 그 다음 하나님께 다 책임져 주시더라. 이삭이, 아브라함이 신앙이 좋고 그냥 온전하게 아주 율법적으로 하나님을 잘 섬겨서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하나님이 복을 주셨어. 그게 된 거예요. 여러분 가정 자녀들 잘 키우려고 하지 마세요. 믿음으로 키우세요. 그래야 흉년이 아니고요, 풍년이 되고요, 불황이 아니고요, 호황이 되고요. 오히려요, 묶였던 모든 문제가 해결점을 찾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갈 줄로 믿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우리나라를. 난 어디 외국 나가면 I'm Korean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해야 돼요. I'm Korean에 I'm pastor 해야 돼.
그냥 사람들이 너는 어떻게 코리안을 이렇게 코리아라는 말을 잘 쓰냐? 아니, 얼마나 좋아. 이렇게 정말 이 작은 나라가 야, 이게 K컬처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K푸드에 뭐 K-팝에 이제 K-처치까지 나와야 돼. 아멘? 네, 그래야 되는 거예요. 어디 가든지 그냥 다 여러분들 그렇게 축복받고 방향을 바꿔서 하나님의 일을 이뤄가시는 믿음의 사업장, 믿음의 축복된 가정, 믿음의 여러분 모든 직장 되시길 축원합니다.